안녕하세요. 실카TV 중고차 매물 안내입니다. 어, 현대 포터투 어, 씨알디아이 슈퍼캡 초장축인데요. 사만 오천 킬로미터 어, 주행했고요. 어, 무사고차고 천오백이십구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어, 슈퍼캡 초장축 사만 오천 킬로미터 천오백이십구만 원에 판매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 또 엔진 상태, 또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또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안내하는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중고차를 상담 요청하시면 어떤 차종이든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수원중고차 단지에는 약 사만 대의 차량 매물이 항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전화만 주시면 언제든 상담이 가능하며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의 필요한 적합한 차량을 안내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매일 알려드리는 새 매물 정보와 시세를 알 수도 있습니다. 대차 판매, 할부 판매, 또 비대면 탁송 판매 모두 가능합니다.
에, 오늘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천오백이십구만 원에 판매하는 어, 포터 슈퍼캡 어, 초장축입니다. 어, 상태 봅니다. 팔팔로에 공구팔육, 어, 차량번호 팔팔로에 공구팔육입니다. 어, 전화로 문의하실 때는 차량 번호를 꼭 알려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야만 신속하게 이제 대화가 가능하겠습니다. 팔팔로에 공구팔육 차량입니다. 포터 슈퍼캡입니다. 측면 모습이고요. 깨끗합니다. 뒷면 깨끗하고요. 자, 십일월 육일 날 입고됐습니다. 십일월 육일 날. 자, 오토매틱이고요. 주행거리는 사만 오천이백육십칠 킬로미터, 사만 오천이백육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자, 오토 에어컨 씨디 플레이어 들어가 있고요. 오토 레버입니다. 자, 이렇게 깨끗합니다. 차량 상태는 아주 깨끗합니다. 타이어 양호하고요. 앞뒤 타이어 완전 양호하죠. 자, 이렇게 적재함 양호하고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자, 이렇게 앞뒤 블랙박스 이 채널입니다. 깨끗하죠? 자, 이렇게. 자, 정보, 어, 성능 점검표입니다. 연식은 이천십팔 년 이월이고요. 음, 오토고요. 자동 미션. 그 다음에 사만 오천이백육십육 킬로미터에 점검을 받았습니다. 영업용 이력 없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자, 코너 판넬 한 개만, 아, 이제 교환 품목 있습니다. 코너 판넬 한 개만 교환 품목 있고요. 나머지는 전혀 이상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엔진 미션 완전 양호하고요. 원동기 자, 오일 새는 데 없습니다. 엔진 오일 위쪽 오일 새는 데 없고요. 밑에 쪽 오일 새는 데 없습니다. 워터펌프, 실린더 하스 가스켓 오일 새는 곳 없고, 자동 변속기도 깨끗하고요. 예, 뭐 모두 다 양호합니다. 자, 전혀 오일 새는 곳도 없고요. 차량 상태 아주 양호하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자, 이 성능 점검 기록부는 가장, 음, 이제 성능에 대해서 저, 어, 정확합니다. 직접 눈으로 보고 사고 났는지 안 났는지, 오일이 새는지 안 났는지, 안 새는지를, 어, 직접 눈으로 보고 판단해서, 어, 기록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밥 먹고, 어, 이제, 어, 차량만 맨날 검사하는 사람들, 어, 검사원들이 검사를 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보험회사에 보험사고 처리 이제 안 되고, 어, 보험 처리 안 하고 사고 난 것도 다, 아, 여기서는 다 걸러집니다. 아, 보험회사의 보험 이력 조회보다 훨씬 더 정확하다, 이렇게 보시면 사실은 됩니다. 자, 요 성능 점검 기록부를요, 어, 딜러들이 이제 위조해서 속이지 않는 이상은 정확하다, 맞다, 틀림없다, 이렇게 요거하고 성능 점검하고 틀리게 되면, 어, 만약에 틀리게 되면 다, 어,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성능 점검표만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천십팔 년, 어, 이천십팔 년식, 어, 사만 오천 킬로미터 무사고 천오백이십구만 원 차량, 키로수 짧은 차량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어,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어, 최진수입니다. 공일공 오칠삼칠 팔공육공으로 차량 번호와 함께 전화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문의는 꼭 전화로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차량 번호와 함께 해주시고요. 만약에 통화가 안 되거나 또 통화 중일 때는 문자 찍어 놓으시면, 문자 남겨 놓으시면 전화 반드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하고 좋은 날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